우리는 요즘 사람을 알파벳으로 구분하곤 합니다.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일컫는 이른바 엠지세대 같은 것 말이죠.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에도 엠지세대를 대표할 막내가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의 식구가 지난주부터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저보다 한 살 형이었던 이기주 사진작가님과 함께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요, 또 다른 분을 <laughs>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보면은 어, 제일 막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오셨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
네, 좀 가까이 오셔가지고.
네, 저는 싱어송라이터 보컬 선요라고 합니다.
예.
보컬 선효는 블루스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밴드 선효의 리더이기도 합니다. 멤버들의 연주와 함께 자신의 목소리로 삶에서 느끼는 것들을 노래로 만들고 부른다는데요. 올해 스물아홉 살, 문화예술씨의 막내로서 느끼는 것들이 그녀의 또 다른 노래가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는 삼십 대, 사십 대 위주로 이렇게 저희가 또, 어, 진행을 했는데, 이십 대다운 어떤 그런 패기와 열정으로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또 즐거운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아, 그쵸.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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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응이 좀 안 되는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이렇게 또, 어, 활발한 분들이 계셔야지 보시는 분들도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어, 왜요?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제가 좀 더 새로운 엠지다운 모습, 그리고 맑은 눈 안광 이런 건 못 보여드리겠지만, 그래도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어, 벌써부터, 예, 기가 빨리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시그니처 인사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공부 많이 하셨죠?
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제가 먼저, 먼저 할게요.
예, 그럼 뭐, 예, 뭐, 먼저, 먼저.
좀 같이 해주실래요? 아, 아, 알겠죠?
아, 예, 어, 어떻게, 예.
이렇게 안녕하세요, 알겠죠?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하세요, 문화씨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죠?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
예!
예.
효포터의 새로운 동생 선효와 함께하는 오늘 하루엔 어떤 만남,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들이 향한 곳은 충주의 한 스튜디오입니다.
저희가 또 앨범 자켓이나 프로필 찍을 때도 사진 스튜디오를 많이 와봤거든요.
오. 예.
근데 여긴 풍경도 있고 사람도 있고 정말 따뜻한 스튜디오인 것 같아요.
음. 어, 아니, 그러면은 선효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로필도 많이 찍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 앞에서 좀 이제 자연스럽게 뭐 포즈나 이런 표정을 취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아, 우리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모델 포즈.
아, 예. 아, 아, 예.
죄송해요.
어, 아닌 것, 아, 아닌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네. <laughs> 아니에요. 좀 직접 하면은 또 다릅니다.
아, 그래요. 또 뭐, 어, 오늘 만나볼 분이 바로 사진 작가님이십니다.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제가 말하는 것보다 바로 옆에 계시니까 인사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자, 우리 함께 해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사십 년을 사진만 그냥 미치게 했습니다.
음.
<laughs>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광주입니다.
네, 아, 이광주 사진 작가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의 첫 문화예술씨인데요. 제가 사진에 대해 궁금한 것도 너무 많고 너무 여쭤볼 것도 많은데 오늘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이광주 작가는 올해 환갑입니다. 그 환갑의 반절이 훌쩍 넘는 시간을 사진과 함께 해왔다고 하는데요. 시계를 크게 거꾸로 돌려 시작의 지점으로 향해 봅니다.
이 사십 년 넘게 사진 작가로 활동을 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게 막 태어나자마자 바로 사진기를 잡으신 건가요?
내가 워낙 사진을 좋아했어요.
어,
그러니까 디피점에 명절 때로나 이런 시골 친구들하고 사진을 찍으려면 카메라를 빌려다 그 전에 찍어가지고 사진을 뺐는데 디피점 사장님이 아, 너 사진하면 잘할 것 같다.
음, 예.
딱 하는 순간 아, 사진 나 맞아, 사진 배워야지.
어,
그래가지고 내가 손님으로 갔던 그 디피점에 제가 종업원으로 들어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사진 한 계기가 돼서
아,
어, 그러면 사진의 어떤 매력에 지금까지 쭉 하셨고 아까 단박에 또 사진다 생각하신 매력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촬영대회가 있어요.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주인한테는 해를 안 끼치기 위해서 점심시간을 살짝 저 점심 안 먹고 잠깐 어디 좀 다녀오겠습니다 그러고서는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전국 사진 촬영대회에서 그 당시 많이 찍었던 충주 사람들, 하루 종일 찍었던 사람들은 다 떨어졌는데 나는 잠깐 찍었는데 동상을 탄 거예요. 그래 어린 마음에 야, 이거 내가 하루 종일 찍으면 난 무조건 금상이겠구나.
예. 네.
야, 이러니까 이게 무슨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 어렸을 때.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더 뭐 인물 사진도 저기 하고 얼굴 조금 타면은 남으면은 카메라에 투자하고 아마 그때서부터 내가 사진의 길을 가는, 가고 있었어요.
아, 어.
공자가 말하길 스무 살엔 갓을 쓰고 서른 살엔 마음이 확고해지며 중년엔 판단을 흐리지 않고 하늘의 명을 깨닫게 되며 예순이 돼서야 비로소 모든 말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광주 작가는 그 모든 순간을 사진과 함께 해온 것이죠.
스무 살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을 찍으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이 카메라에 무엇을 많이 담으신 편인가요?
제일 편한 게 얼굴.
아,
얼굴을 사진을 찍으면서 이제 고향에 계곡도 찍고 가재 잡던 그 돌멩이도 찍어보고 나무도 찍어보면서
음. 오, 전국을 다니면서도 또 많이 찍으셨겠네요.
전국을 다니면서 많이 찍는데 많이 혼났어요.
예.
애기 엄마한테 집에서는 천 원 버는데 나가서는 만 원 쓰고 들어오니까 애기 엄마가 워낙 착해서 그래도 이렇게 <laughs> 지금까지 생명을 부지했지 제가 많이 혼났어요.
예. 아. 예. 아, 그 애기 엄마라고 하면은 저기 계신
사모님.
예.
아, 아, 고생하셨네요. 예. <laughs> 우리 작가님께서 전국으로 사진을 많이 찍으러 다니셨다라고 하셨는데 그때 솔직한 심정 어떠셨나요?
네네. 속상하기도 하고 혼자서 너무 힘들어서 울기도 하고 <laughs> 그랬었어요.
음. 아, 울어? 눈물을 흘리셨어요?
<laughs> 네네. 애들 둘을 케어하다 보니까 사진관도 봐야 하고 애들도 케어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혼자서 힘들었는데 혼자서만 사진 찍겠다고 예, 먼 데까지 가서 이렇게 다니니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아, 아니 그럼 그때 아니 그만 좀 다녀라.
예.
지금 나 혼자 힘들게 이게 뭐 하는 거냐라고 얘기를.
아, 예. 그러기도 했는데 말려도 봤는데요.
예.
또 너무 자- 본인이 너무 좋아하는 일이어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예, 자소리도 좀 해보기도 했지만 그때뿐인 것 같아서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예. 아니 우리 사모님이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그래도 나는 사진을 찍으러 가야겠다.
<laughs> 네네. 예, 안, 예. 네네.
그렇지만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은 전국 곳곳에 닿아 있는 그의 시선을 바꿔놓기도 했습니다. 제이의 고향 충주에서 새로운 눈을 뜨게 된 건데요.
제가 이제 개인전 네 번 하면서 사랑하는 우리 애기 엄마한테 다짐을 했죠.
예.
마음속으로.
음.
여보, 이제 돈 조금만 쓸게.
<laughs> 아, 이거야. 돈을 어, 많이 벌어올 게가 아니라 조금만 쓸게.
조금만 쓸게. 벌질 못하니까 조금만 쓸게.
음. 예.
그래서 전국 사진 촬영하는 걸 포기했어요.
아, 포기를 하셨구나.
그렇게 사진 찍고 욕망이 있으니까 매일 우리 충주 산성으로 올라가고 계명산을 올라가고 찍으면서 뭔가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예. 음. 음. 음.
아하, 이거다.
음.
전국의 사람들이 아, 충주가 이렇게 아름답구나 할 수 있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음.
예.
그러면 사십 년 동안 사진 스타일이라던가 이런 사진의 포인트들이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예.
어떤 점들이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많이 달라졌는지.
추상적인 사진가는 아니고 보이는 걸 뚜렷하게 순수하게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하도 뭐 사진의 소재로 되는 거는 이제는 뭐 새 사진도 찍어보고 또 아름다운 충주의 그 백조 고니 사진도 찍어보고 그래서 또 전시해보고 뭔가 저에게는 뭔가 끼가 있지 않나.
어. 예. 음. 예. 예. 어.
지금부터 이광주 작가의 앵글에 담긴 충주를 만납니다. 그의 사진은 모두 이광주 작가 자신의 시간과 몸을 아끼지 않은 결과라는데요.
제가 이 사모님에게 이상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이른 새벽에 홀연히 어디론가 사라지신다고. 아, 우리 그래서 사모님께서 많이 의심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그 진짜 젊었을 때는 그 애들하고 뭐 이렇게 살아가면서 피곤하고 바쁘잖아요.
예.
그러면 애기 엄마가 고이 잠든 걸 보니까 나는 살그머니 빠져가지고 사진을 찍으러 나갔어요.
예. 음. 아, 사진을 찍으러 나가신 거예요?
예, 사진 찍으러 나가는데 의심을 하더라고요.
예.
의심을 하는데,
조금 젊었을 때, 뭐 신혼이라든지 애기, 애기들 어렸을 때는 어딜 그렇게 가냐라고 이제 좀 의심을 했지만 지금은 가든 말든 상관 안 하는 현실 부부의 그 모습인 거고.
예. 예, 이제, 예, 지금은 이제, 예, 지금은 이제,
들어오지 말라고는 안 하시나요?
예, 아유, 들어가야죠. <laughs> 일을 시키지. 제가 종업원이니까.
예.
<laughs>
아니, 그러면은 혹시 오늘도 저희를 만나기 전에 새벽에 어디를 다녀오셨던 거예요?
오늘, 오늘 아침에 제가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예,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산 두 개 타고 왔습니다.
네 시에요? 아, 산을 두 개를?
네. 충주 산성에 가서 월악산을 보면서 일출을 찍으려 했고, 미세먼지가 많아서 안 돼가지고 다시 내려와서 공이동에서 월악산을 보고서는 일출을 찍고 들어왔습니다.
예. 아.
하나의 몸을 열 개의 몸처럼 움직인 덕분일까요? 이광주 사진작가는 그 누구보다도 충주를 잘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충주가 그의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작가님의 시선으로 새롭게 보이는 곳이 항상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여기 충주에서도 작가님만의 새로운 발견, 악어섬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발견하게 되셨나요?
충주를 찍는데 뭔가 가슴에서 답이 오지 않아요.
어,
그래서 조금 높게, 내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자꾸 높게 높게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도로를 지나서 그냥 가시밭으로 산으로 올라가면서 정상 봉우리에 올려서니까 충주호가 막 보이는데 마치 악어들이 막 기어서 헤엄을 쳐 나가는 것 같아요.
아, 그때. 그 충주의 여 악어섬 말고도 또 다른 아름다운 명소들을 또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또 하나 건지. 건지 우리 일몰을 보면 황홀하다라고 아름답다고 아주 전국의 사진 애호가들이 많이 옵니다.
어,
그러면은 나는 이것을 어떻게 찍을 것인가?
어, 아, 저 사진이군요.
저 사진인데 찍고 나서 너무 기뻐서 그냥 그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그 어린애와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다든가 아주 기뻤어요. 저 사진을 찍고서.
이광주 사진작가가 찍는 충주의 자연은 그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한 컷의 작품을 남긴다는 것은 수백 번의 셔터를 누르고 수년을 지켜보는 기다림이 필요한 일입니다.
어머, <laughs> 아니 이 수달들이 진짜 귀엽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어, 맞아요. 그리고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 작가님을 어, 환영하는 듯한 그런 모습도 보이고, 그런데 좀 아무래도 이런 모습을 담으려면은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기다림의 연속 아닌가요?
사진을 찍으면은 사타 소리가 착착착착 납니다.
예.
근데 얘네들이 사타 소리 착착착 맞춰서 착착착착 봐줬다는 느낌이 날 정도로 아주 카메라를 기쁜 마음으로 봐주는 것 같아.
예.
살짝 웃어주는 것 같아, 두 마리가.
어, 그런데 이렇게 또 한 번에 이런 모습들을 담을, 담아낼 수가 없잖아요.
그 열흘 가면 하루밖에 못 찍어요. 한 번밖에 못 찍어요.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상막을 네 군데를 쳐가지고 얘네들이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 아,
따라가서 찍어가지고는 뒤에 궁뎅이 밖에 못 찍으니까 앞면을 찍기 위해서 내가 없다.
음,
나는 그렇게 이장막을 치고 하니까 이렇게 앞면을 보여주잖아요.
오, 야,
너무 딱 김치하고 있는 것처럼 딱
음,
아주 예쁘게.
절묘하게 찍힌 것 같아요.
야,
오!
요거는 쏘가리를 잡았네요.
오, 요,
<laughs> 쏘가리.
오!
야, 뭔가 이 사진은 되게 귀여운 느낌인데 이 사진에서는 어, 그러니까 뭔가 또 맹수의 모습도 보이고.
오, 야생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 눈앞에 있는 것 같은 딱 사진이에요.
야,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뭐 동물이라든지 자연의 모습을 찍을 때는 진짜 뭐 단 하루 만에 찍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사진들은 움직이고 또 새들은 날아가면 더 이상 찍을 수 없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사진들을 어, 하루 그리고 아니면 더 며칠 걸릴 수 있는데 제일 힘들었던 사진들이 있는지, 제일 오래 걸렸던 사진들이 있는지.
음. 음. 아, 예.
충주 산성에서 월악산까지 사진을 하나 이야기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 년을 촬영을 했습니다.
예. 이 년.
그거 풍경 하나 찍는데 뭐하러 이 년입니다.
이 년.
그런데 왜 이 년이냐? 제가 찍을 만한 시간을 냈을 때는 하늘에 비가 와요.
아.
또 제가 찍을 날 했을 땐 바람이 불어요.
아.
또 요즘처럼 황사가 많아요.
음.
자연도 나를 사랑해야 되고 나도 자연을 사랑해야지 되는데 내가 가면 저 친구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저 친구가 오라 했을 때 나는 바빠서 딴 데 사진 찍느라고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월악산 촬영하는 거는 일 차적으로 책을 냈지만은 이 차 촬영하는데 한 삼십여 년을 찍었는데도 아직도 카메라를 들고 오늘도 아침에 월악산 방면으로 또 갔다 왔어요.
아. 예. 예. 네.
아, 그래서 오늘 이게 완전 순애보, 삼십 년간의 또 순애보 같은 촬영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거예요.
예. 야. 예. 근데 뭐 이 정도 열정과 노력이시라면은 분명히 한 사십 년 안쪽에는 <laughs> 작품이 하나 또 탄생하지 않을까 저희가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야, 당연하죠.
예.
예.
보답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이광주 작가의 가장 큰 기쁨은 끝내 얻고야마는 좋은 사진이랍니다. 그걸 우리도 몸소 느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카메라를 들고 밖으로 나갑니다. 오늘의 배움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작가님을 따라서 저희가 밖으로 나와봤는데 오늘 날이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능암 늪지입니다.
아, 능암 늪지? 어.
제가 사십 년 사진을 찍으면서 여기 촬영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예.
아주 우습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아주 눈을 뜨고 보니까 이렇게 이쁜 늪지가 없는 거예요.
음. 어.
아, 그래서 요새는 매일 촬영을 나옵니다.
어, 여기 또 빠지셨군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예.
매일매일 오시고.
음.
근데 지금 보니까 꽃들도 이렇게 피어 있고 군데군데 아름다운 나무들도 함께 있는 것 같아서 어, 이런 매력에 빠지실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사시사철로 꽃이, 꽃이 피며 자연이 잘 그냥 보존이 되는 것 같아요.
오. 아.
고목나무서부터 우리 인위적으로 많이 갖고 온 게 아니라 자연을 그대로 다 보존해놔서 정말로 자연미가 있어서 더욱 얘한테 정이 갑니다.
예. 음. 아, 그러면 우리 작가님이 사랑하는 이 능암 늪지의 모습을 <laughs> 저희가 작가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카메라에 한번 좀 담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예.
오, 괜찮아.
괜찮을까요?
한번 해보죠. 예, 예, 예.
아, 예.
어,
일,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찍어보세요. 예. 예, 그래.
저 일단 셔터는 누를 줄 아니까.
아, 요렇게 누르면 되는 거니까.
아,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예.
비싼 거라 걱정되는데요.
어, 오.
같은 풍경 속에 다른 시선들이 모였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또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혹은 다시는 지금과 같지 않을 풍경을 소중하게 카메라에 담아 봅니다.
작가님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가 한 컷 한 컷 정성스럽게 사진을 찍어봤잖아요.
네.
우리 선효 씨 같은 경우는 어떤 모습들을 담았나요?
아, 저는 이렇게 봄꽃의 아름다운 모습들과 또 작가님이 예쁜 모습을 담고 있는 그런 열정적인 모습을 저는 좀 중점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음, 음. 어, 이렇게 좀 담아보니까 어땠어요?
어, 사실 이 사진이라는 게 이렇게 커다란 사진기를 또 들고 있는 적이 얼마나 있었을까.
음,
핸드폰으로만 이렇게 작게 보다가 이렇게 큰 사진을 보니까 또 다른 새로운 모습들을 찾게 되는 것 같고 작가님만의 스팟들을 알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어, 영광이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어, 약간 그 철학적인 그런 모습을 담았습니다.
어.
뒤에 보면은 죽은 나무와 그리고 살아있는 나무가 공존을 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자연이구나.
아,
이게 바로 인생이구나. 어떤 그 저승과 이승의 경계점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 어, 철학가세요?
약간 이런 것들을, 예, 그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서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어.
감동입니다.
<laughs> 어, 약간 비웃으시는 것
감동입니다.
어, 약간.
같은데.
결과가 이제 어떻게 나오느나 중요한데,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늪지에 나와가지고 사진을 공유하면서 이 자연을 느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예. 음. 네.
예, 가을에도 또 기회 되면은, 음, 오시면은 더 저 공부 좀 해놨다가 제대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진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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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이 카메라로 붙잡은 것은 결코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의 추억일지도 모릅니다.
드디어 처음 만나는 선효 씨만의 시간입니다. 오늘을 좀 어떤 노래로 풀어주실 건가요?
어, 오늘 이렇게 첫 문화예술씨와 함께 했는데요. 어, 이광주 선생님의 사진을 보고 좀 아름다운 모습을 좀 표현하고 싶고 선생님의 사진에 대한 열정 그리고 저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비슷한 것 같아서 어, 너의 옆자리 내가 꿈꿔온 스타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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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제목이 되게 감성적이네요. 너의 옆자리, 내가 꿈꿔온 스타.
아, 그렇죠. 네, 그쵸.
아, 그래요. 아마 오늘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열심히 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내가 꿈꿔온 자리는 너의 옆자리. 내가 바래왔던 곳은 저 높은 곳. 하지만 아직 때가 아닐 뿐이야. 이렇게 난 또 펜을 끄적여. 스타라이트 별이 빛나고 있어. 샤인 까만 밤에 나를 비추는 반짝이는 내 별자리를 따라서 이렇게 난 또 펜을 끄적여. 빛을 바라고 있어. 꿈꾸는 나 빛을 바라고 있어.
우리가 사진을 찍는 이유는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을 간직하기 위함이 아닐까요? 그 순간들이 모여 이광주 작가의 오늘이 되고 또 내일이 됩니다. 그의 사진을 통해 한없이 기뻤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더욱더 잘 이루지 못해.
이 선효 씨의 노래, 어, 정말, 어, 감성적인 그 멜로디에, 어, 목소리가 너무 달달하시더라고요. <laughs> 오늘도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 첫 출연이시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함께한 소감 얘기 좀 해주신다면요.
어, 오늘 사실 이광주 선생님이랑 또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진을 배우러 다니기는 이런 체험까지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 저 이렇게 엠지 세대의 막내라는 타이틀을 갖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똥꼬발랄하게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그래요. 이제 발랄했어요, 아주.
네. <laughs>
자, 오늘 그러면은 우리 이광주 작가님도 함께 하셨는데 우리 선효 씨의 노래가 또 어떻게, 어, 마음으로 와닿으셨나요?
노래를 듣는 순간 울컥했습니다. 아, 아, 이 나의 들려주는 노래인데, 아, 정말로 노래, 노래를 들으면서 또 감동받아 보기는 또 처음입니다.
아, 음, 음, 아,
아, 예, 노래 아주 좋은 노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이제 감동까지 받으셨고, 그렇다면은, 어, 뭐 저도 이렇게 또 하루 종일 같이 했잖아요, 저희 둘이. 좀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해 주시면은. <laughs> 칭,
별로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아, 칭찬, 칭찬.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주 또 편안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아주 쉽게 할 수 있게 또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자, 그렇다면 이제 이광주 작가님의 앞으로의 어떤 계획이라든지 또 어떤 사진을 좀 찍고 싶으신지 이 얘기를 빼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인생은 육십 퍼센트라 그랬으니까 제가 육십이에요.
예. 아.
지금부터 사진을 찍을 겁니다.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못 찍은데 새로운 발견을 위해서, 새로운 장소를 위해서 빨리 찍고, 빨리 찍고 그동안 찍었던 거 정리해서 빨리빨리 마무리해서 아름다운 충주 책을 발간하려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음. 예. 음. 오.
요거 끝나고 나면 부족하지만 힘 있을 때 후배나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같이 내가 찍었던 자리 같이 댕기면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음. 예. 음. 아, 그래요. 우리 또 작가님의 어떤 훌륭한 계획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 둘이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함께 응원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즐거운 시간이었으니까 웃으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네요. 아까 제가 가르쳐드린 인사 아시죠? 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예술씨!
문화예술씨. 다, 다시.
<laughs>
자, 둘, 셋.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